정세균 국무총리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양양을 찾았습니다. 항구적인 피해 복구와 재난재해 최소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 시대 국내 비수도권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식도락 여행지가 강원도라는 빅데이터 결과가 나왔습니다. 농촌 지역에서 보육 공백을 줄이기 위한 시설이 잇따라 확충되고 있습니다. 긴급돌봄의 보탬이 되고 있지만 전문성 보강이 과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원주시 무실동에 사는 사십 대 여성이 코로나십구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환자의 가족 세 명은 진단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강원도 전체 누적 확진자는 열여섯 개 시군에 이백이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시군별 누적 확진자 수는 원주가 백이십이 명으로 가장 많고 이어 춘천이 서른 명, 강릉 열일곱 명, 철원 열네 명, 홍천 열한 명 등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오늘 이달 초 연이은 태풍 피해를 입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양양을 찾았습니다. 강원도의 항구적인 피해 복구와 재난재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백사장 곳곳에 쓰레기 더미가 쌓여 있습니다. 이달 초 태풍이 지나간 후 해변으로 밀려온 쓰레기입니다. 동해안 여섯 개 시군이 확인한 이런 쓰레기가 이만 육백 톤에 이릅니다. 처리 비용만 오십억 원이 넘어 자치단체의 큰 부담입니다.
해양 쓰레기 처리하는 데 필요한 비용의 상당 부분 아니면 또 전액을 국비에서 지원해야지만 되지 않나.
해변을 찾은 정세균 총리는 신속한 제거 작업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정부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속하게 치움으로 해서 어, 이게 해양을 오염시키고 우리 바다를 황폐화시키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함께 노력을 하도록 합시다.
정 총리는 앞서 하천이 유실된 현장도 찾아 피해 복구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최문순 지사는 산간 지역 집중 호우로 인한 하류 피해가 잇따르고 있다며 조기 관측 시스템 구축을 요청했습니다.
그쪽까지 저게 있으면 그게 돈이 크게 많이 들지 않으면서도 예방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걸 지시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다시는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피해가 재발하지 않도록 항구 복구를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세균 총리는 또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 등 관계부처를 중심으로 피해 복구가 제대로 될 수 있게 적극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
산과 계곡, 바다, 관광지를 두루 갖고 있는 강원도에는 이번 추석 연휴에도 관광객이 많이 몰려들 전망입니다. 캠핑장에도 리조트에도 벌써부터 예약이 밀려 이제는 빈자리를 찾기 힘든 실정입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산속 깊숙한 골짜기에 호젓하게 자리 잡은 민간 자연휴양림입니다. 일반 캠핑장부터 오토 캠핑장, 통나무집까지 방역 지침대로 생활 속 거리를 충분히 두면서 자연 속에 머물기 좋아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추석 연휴 닷새 동안 마지막 날 하루를 빼곤 이미 예약이 꽉 찼습니다.
가족분들끼리 오시면은 다른 가족이랑 뭐 자연에서는 섞일 일은 없으니까 많이 쉬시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강원도 내 유명 캠핑장은 자리가 동났습니다. 여유가 있는 캠핑장도 빈자리가 하루나 이틀치만 남았습니다. 캠핑장 입장에선 반가운 일이지만 지역 주민들은 걱정입니다. 지난 칠월 홍천의 한 캠핑장에서 여러 가족이 모여 캠핑을 하다가 코로나가 퍼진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캠핑장은 평소에 육십 퍼센트 아래로 예약을 줄이고 단체 손님은 아예 안 받기도 합니다.
가족 단위로 한 팀씩만 받는 이유가 아무래도 거리두기도 해야 되고 몰려서 식사들을 하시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동해안도 이제 빈 방을 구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인기 리조트와 호텔은 추석 연휴 예약률이 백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청정지역 대관령의 대형 숙박업소들도 구십 퍼센트가량 객실이 찼습니다. 내륙 관광지 리조트들도 예약률이 칠십 퍼센트 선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원도 방역당국의 긴장감도 커졌습니다. 강원도는 추석 연휴 기간 특별 방역요원 사백오십 명을 투입해 점검과 단속을 강화합니다.
칠천오백육십칠 개소를 점검을 완료를 했고요. 추석 연휴 기간 때도 주간에는 이제 휴게 음식점 중심으로, 야간에는 유흥주점, 단란주, 단란주점 중심으로.
강원도는 특히 사람이 많이 오가고 마주치는 역과 터미널, 휴게소를 집중 관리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
코로나 시대 국내 비수도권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식도락 여행지가 강원도라는 빅데이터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세한 내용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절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강원도 춘천의 유명 카페입니다. 평일 낮인데도 관광객들로 가득합니다. 도심 외곽의 음식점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제일 많을 때는 이제 주말이죠. 그래서 이제 금요일부터 해서 이제 주말 그때 이제 손님이 가장 많이 붐비는.
홍천의 한 고깃집은 점심때가 되기 전부터 차들이 들어차기 시작합니다. 상당수는 수도권 관광객들입니다.
안양에서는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아기가 유치원도 못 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도 아무래도 공기도 좋고.
실제로 한 통신사가 최근 두 달치 맛집 탐색 애플리케이션 이용 현황 백만 건을 분석한 결과 비수도권 지역에선 강원도를 찾는 사람이 가장 많았습니다. 부산이나 인천보다도 이용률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멀더라도 꼭 찾아가는 맛집 상위 열 곳 가운데 여섯 곳은 강원도에 있었습니다.
수도권과 가까운 위치에 있으면서도 뭐 인제의 황태, 뭐 춘천의 닭갈비, 횡성의 한우 이런 다양한 지역 특산 맛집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네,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아 상대적으로 감염 위험이 적은 곳을 찾는 관광의 흐름이 생겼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서울은 아무래도 이제 뭐 유동인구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뭐 감염자도 많고 좀 위험 부담이 있긴 한데 여기는 그래도 뭐 가끔씩 이제 휴양으로 오다 보니까.
실제로 강원도는 영호남 등 다른 지역에 비해 코로나 환자 발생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연입니다.
농촌 지역에서의 보육 공백을 줄이기 위한 시설이 잇따라 확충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이용 대상 범위가 넓은 다함께 돌봄센터가 속속 들어서면서 긴급 돌봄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김영석 씨 부부는 요즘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일 년 전부터 다함께 돌봄센터가 생겨 아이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초등학교 이 학년인 김 씨 아들은 저녁 늦게까지 식당에 있어야 했습니다.
돌봄센터가 개원을 하고 애가 이제 가게에서 시간을 안 보내니까 너무 좋죠. 예, 공부도 많이 봐주고 하니까.
특히 올해 들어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초등학교의 휴업과 원격 수업이 늘면서 돌봄센터가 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교 등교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는 사전에 신청을 받아서 아이들 수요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지역 아동센터와는 달리 가정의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맞벌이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동 돌봄 전문 인력이 상주하며 학습 지원과 간식 등을 제공합니다. 최근 일 년 사이 이런 돌봄센터가 인제에만 네 곳, 강원도 전체에는 열다섯 곳이 생겨 어린이 사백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좋아 앞으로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총 오십일 개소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속적으로 확충을 해서 우리가 돌봄의 사각지대를 해소를 하고.
돌봄센터 한 곳당 운영 인력은 두 명입니다. 돌봄 수요가 늘고 있는 상황에서 돌봄 시간 확대를 위해 인력 추가 지원과 운영 전문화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